킬러 규제 혁파로 산업단지가 달라집니다. 지금 산단은 산단 조성 시 확정된 입주업종과 토지 용도를 이십 년에서 삼십 년 후까지 그대로 유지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투자를 위해 입주업종과 토지 용도를 변경하려면 상당한 시간과 비용 부담이 발생하죠. 앞으로는 오 년마다 입주업종을 재검토하고 입주 가능 여부를 신속하게 판정하는 등 첨단 산업과 신산업의 입주와 투자를 촉진합니다. 지금 산단은 대규모로 공장이 밀집된 산단의 특성상 청년 근로자들이 즐겨 찾는 카페, 편의점 등 편의 복지시설이 부족합니다. 앞으로는 근로자 편의시설 용지 확충 등이 용이해져 산업, 문화, 여가가 어우러져 청년이 찾는 산단으로 바뀝니다. 지금 산단은 주로 중앙정부 중심으로 재개발 사업이 추진됩니다. 지역 특색을 반영한 산단 혁신을 추진하기엔 한계가 있죠. 앞으로는 지방정부가 주도하여 지역별 특색을 갖춘 산단으로 발전합니다. 기업이 투자하고 청년이 찾고 지방이 주도하는 산업단지 재도약 전략, 산업의 경쟁력을 키우겠습니다.